여러분은 상상할 수 있나요? 40도를 훌쩍 넘는 폭염 속 숨조차 쉬기 힘든 도시 한복판에서 한 외국인 여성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과연 한 외국인 여성의 잊지 못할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피 맥도날드입니다. 27살의 캐나다 여성이죠. 토론토에서 자란 저에게 인도는 언제나 신비로운 나라였어요. 국제개발학을 전공하며 빈곤 문제에 관심이 많았는데 특히 인도의 교육 불평등에 대해 논문을 쓰면서 언젠가는 직접 가보고 싶다는 꿈을 키웠거든요. 졸업 후 마침내 기회가 왔습니다. 뭄바이의 한 비영리 단체에서 슬럼가 아이들을 위한 교육 봉사활동을 모집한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지원했어요. 부모님은 걱정하셨지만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인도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뭄바이에 도착한 첫날부터 모든 것이 충격이었어요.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느껴진 뜨거운 열기, 끝없이 이어지는 차량 행렬, 그리고 곳곳에서 들려오는 경적 소리까지 정말 압도적이었거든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견디기 힘든 것은 날씨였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여름이어도 30도를 넘으면 폭염주의보가 내려지는데 뭄바이는 4월부터 벌써 40도를 넘나들고 있었어요. 게다가 바다와 가까워서 습도까지 극도로 높았죠. 조금만 걸어도 온몸이 땀에 흠뻑 젖었고 숨쉬기조차 힘들었습니다. 제가 머물게 된 숙소는 슬럼가 근처의 작은 게스트하우스였어요. 에어컨은 꿈도 꿀 수 없었고 천장에 달린 낡은 선풍기 하나만이 전부였죠. 그마저도 하루에 서너 번씩 정전이 되어서 멈춰버리곤 했어요. 정전이 이렇게 자주 나는 게 정상인가요? 게스트하우스 주인에게 물어보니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하더라고요. 여름에는 전력 부족으로 매일 정전이 돼요. 첫날 밤 저는 거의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선풍기가 멈춘 상태에서 40도가 넘는 실내 온도를 견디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거든요. 새벽이 되어서야 조금 시원해져서 잠깐 잠들 수 있었어요. 이틀째부터는 심각한 두통이 시작되었습니다. 탈수 증상인 것 같아서 물을 많이 마셨지만 계속 땀으로 빠져나가니 소용이 없었어요. 몸도 계속 나른하고 어지러웠죠. 과연 제가 이곳에서 버틸 수 있을까요? 거울을 보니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 있었어요. 겨우 이틀 만에 이 정도라니. 앞으로 몇 달을 어떻게 견뎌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런 어느 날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봉사활동을 하고 있던 슬럼가에서 70대 노인 한 분이 길에서 쓰러진 채 발견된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급히 발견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도착하기 전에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사인은 극심한 탈수와 열사병이었어요. 그날 기온이 48도까지 올라갔는데 그 노인분은 에어컨은 물론 선풍기도 없는 쪽방에서 혼자 지내고 계셨다고 들었습니다. 단순히 더위 때문에 사람이 죽는다고요? 현지 봉사활동 코디네이터인 라지 씨에게 물어보니 안타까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매년 여름마다 이런 일이 일어나요. 특히 혼자 사는 노인분들이나 어린아이들이 위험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정부에서 폭염경보를 내리면 곧바로 냉방시설이 있는 대피소를 운영하고 독거노인들을 일일이 확인하는 시스템이 있었으니까요. 이런 날씨에 어떻게 사람들이 살아가는 거지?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그 노인분도 저처럼 이 무시무시한 더위와 싸우다가 결국 지고 만 것 같았거든요. 문득 제 자신도 그분과 다를 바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무서워졌습니다. 며칠 뒤 더 가슴 아픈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가르치고 있던 슬럼가 임시학교에서 6살짜리 아이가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라비라는 이름의 그 아이는 수업 중에 갑자기 의식을 잃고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라비, 라비야. 저는 급히 아이를 안아서 그늘진 곳으로 옮겼어요. 다행히 근처에 있던 물을 조금씩 먹이고 부채질을 해주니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저는 정말 무력감을 느꼈어요. 응급처치를 하면서 라비의 어머니가 달려왔어요. 온몸이 땀에 젖은 채로 숨을 헐떡이며 말하더라고요. 소피, 고마워요. 우리 라비가 괜찮죠? 네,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요. 하지만 더 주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라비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집에 선풍기도 없어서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미어졌어요. 선풍기 하나 없어서 아이가 생명의 위험에 처한다는 것이 현실이라니요. 제가 과연 이런 위험한 환경에서 아이들을 제대로 보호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진지하게 귀국을 고려했어요. 캐나다에 있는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서 상황을 설명했더니 어머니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소피, 무리하지 마라. 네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 알고 있어요, 엄마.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쉽게 포기할 수 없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며칠 동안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캐나다로 돌아가야 할지 아니면 계속 버텨야 할지 결정을 내릴 수 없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오늘은 정말 마지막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특히 라비가 쓰러진 이후로는 제 자신도 언제 같은 상황이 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컸어요. 그런 어느 날 오후 평소보다 일찍 임시학교에 도착했을 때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제가 가르치고 있던 아이들이 서로 모여서 뭔가 진지하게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소피 선생님이 많이 아픈 것 같아. 우리가 뭔가 도와줄 수 있을까? 아이들이 저를 걱정하며 나누는 대화를 몰래 듣고 있으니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제가 이들을 돌보러 왔는데 오히려 아이들이 저를 걱정해주고 있었거든요. 그때 9살짜리 프리아가 제게 다가와서 맑은 눈으로 물어봤습니다. 소피 선생님, 아파도 내일도 와줄 거죠? 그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어떻게 이 아이에게 아마 못 올 것 같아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프리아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할머니와 단둘이 사는 아이였거든요. 물론이야, 프리아 선생님이 어디 가겠어? 거짓말이었습니다. 사실 그날도 인터넷으로 귀국 항공편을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아이들 앞에서는 차마 진실을 말할 수 없었어요. 선생님, 우리 집에는 큰 항아리가 있어요. 거기에 물을 담아두면 조금 시원해져요. 10살짜리 아룬이 제게 조언을 해주었어요. 정말? 고마워, 아룬아. 그리고 머리에 젖은 수건을 올리고 있으면 좋아요. 할머니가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아이들이 하나둘씩 자신들만의 더위 극복법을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가난한 환경에서 살아온 이들만의 생존 지혜였죠. 그날 밤 저는 또다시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계속 갈등이 벌어졌어요. 한편으로는 내 건강이 먼저다, 쓰러지기 전에 돌아가야 한다는 이성적인 목소리가 들렸고, 다른 한편으로는 아이들을 두고 떠날 수는 없다는 감정적인 목소리가 들렸죠. 내가 떠나면 이 아이들은 누가 지켜줄까? 특히 프리아 같은 경우는 할머니가 연세가 많으셔서 제대로 돌봄을 받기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라비도 어머니 혼자 4명의 아이를 키우고 계셔서 늘 바쁘셨고요. 만약 지금 떠난다면? 상상만 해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다시 아이들이 방과 후에 갈 곳이 없어질 테고, 더위에 쓰러져도 빨리 발견해줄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제 건강을 계속 무시할 수도 없었습니다. 매일 두통과 어지러움에 시달리고 있었고, 체중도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었거든요. 며칠 전에는 수업 중에 어지러워서 벽에 기대야 했을 정도였어요. 그렇게 며칠을 고민하던 중 저는 새로운 접근을 시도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더위와 정면으로 맞서 싸우는 대신 아이들과 함께 견뎌낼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보기로 한 거죠. 혼자서는 불가능하지만 함께라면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먼저 제가 가진 적은 돈으로 근처 시장에서 큰 물 항아리 몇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임시학교에 작은 쉼터 공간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아룬이 말한 대로 물을 담은 항아리들을 그늘진 곳에 배치하고 젖은 수건들을 준비해서 아이들이 언제든 사용할 수 있도록 했죠. 소피 선생님, 이게 뭐예요? 프리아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물어봤습니다. 우리만의 시원한 쉼터야. 더울 때마다 여기서 쉬는 거야. 라지 씨가 구해준 낡은 선풍기 2대도 설치했어요. 비록 작고 소음이 심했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나았거든요. 아이들은 신기하다는 듯이 물 항아리에 손을 담그고 까르르 웃었습니다. 와, 정말 시원해요. 소피 선생님이 마법사 같아요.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듣고 있으니 제 마음도 한결 가벼워졌어요. 혼자서 더위와 싸우려고 했을 때는 절망적이었는데 함께 견디니까 조금은 견딜만 했거든요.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아이들의 적응력과 창의력이었습니다. 저는 단순히 물과 그늘만 제공했는데 아이들은 그것을 가지고 다양한 놀이를 만들어냈어요. 선생님, 우리가 돌아가면서 부채질 해줄게요. 젖은 수건으로 머리 감기 놀이해요. 물 항아리 옆에서 조용히 책 읽는 시간 만들어요. 아이들끼리 자연스럽게 역할을 나누어서 서로를 돌봐주기 시작했어요. 어린 아이가 지쳐하면 큰 아이가 부채질을 해주고, 목이 마르면 서로 물을 떠다 주고, 그늘진 곳을 양보하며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죠. 선생님도 여기 앉으세요. 우리가 선생님한테도 부채질 해줄게요. 라비가 제 손을 잡고 쉼터로 이끌었습니다. 작은 손으로 열심히 부채질을 해주는 그 모습을 보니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며칠이 지나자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이들의 부모님들이 하나둘씩 쉼터를 찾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자녀를 데리러 왔다가 시원한 물과 그늘을 보고는 잠시 쉬어가곤 했죠. 이런 좋은 아이디어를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프리아의 할머니가 고마워하며 물어보셨습니다. 아이들이 가르쳐준 거예요. 혼자서는 더위를 이길 수 없지만 함께하면 견딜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정말 고마워요. 우리 프리아가 예전보다 훨씬 밝아졌어요. 실제로 아이들의 변화는 눈에 띄었습니다. 예전에는 더위 때문에 축 늘어져 있던 아이들이 이제는 서로 도우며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무엇보다 서로를 챙기는 마음이 커진 것 같았어요. 하지만 평온한 시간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지역관리소에서 공무원이 찾아왔어요. 깔끔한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이 심각한 표정으로 저를 불러내더라고요. 소피 씨, 잠깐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네, 무슨 일이세요? 이 활동은 정식 허가를 받지 않았습니다. 당장 중단하세요. 갑작스러운 말에 저는 당황했어요. 단순히 아이들과 더위를 피하려고 만든 작은 쉼터였는데 허가가 필요한 일이었다니요. 하지만 위험한 활동도 아니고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인데요. 규정은 규정입니다. 안전검사도 받지 않았고 위생허가도 없어요. 내일까지 모든 시설을 치우세요. 공무원은 냉정하게 말하고는 돌아갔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서서 멍하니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겨우 희망을 찾았다고 생각했는데 또다시 벽에 부딪힌 기분이었거든요. 아이들에게 이 소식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프리아와 라비, 그리고 다른 아이들이 얼마나 실망할지 뻔했거든요. 소피 선생님, 무슨 일 있어요? 표정이 안 좋은데요. 예리한 프리아가 제 기분을 눈치챘습니다. 아니야, 괜찮아. 거짓말이었지만 아이들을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깊은 좌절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개인의 선의만으로는 시스템의 벽을 넘을 수 없다는 현실이 너무나 무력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날 밤 저는 다시 캐나다 행 항공편을 검색하고 있었어요.
이번에는 정말 포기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관료주의 벽 앞에서는 개인의 의지가 무의미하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임시학교에 도착하니 프리아의 할머니를 비롯해서 여러 학부모들이 모여있더라고요. 소피, 어제 무슨 일이 있었다면서요? 라비 어머니가 걱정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어제 프리아가 집에 가서 제 표정이 이상했다고 말했나 봐요. 아, 그게요. 저는 어쩔 수 없이 관리소에서 온 사람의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들과 어머니들의 표정이 일제히 굳어졌어요. 말도 안 돼요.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했는데요. 소피는 자신의 돈까지 써가며 우리 아이들을 도와줬는데요. 관리소 사람들은 우리가 얼마나 힘든지 알기나 해요? 학부모들의 반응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어요. 오히려 저를 지지하고 나서주었거든요. 그동안 아이들을 통해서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자세히 알고 있었던 거예요. 정말 고마워요. 하지만 괜찮아요. 규정이라면 어쩔 수 없죠. 아니에요. 우리가 함께 싸워야 해요. 프리아 할머니의 단호한 목소리에 다른 부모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 사람들도 저와 같은 마음으로 아이들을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학부모들의 지지에 힘을 얻어 며칠 더 버텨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저에게 더 큰 시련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 주 화요일 오후 정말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거든요. 오후 1시쯤 갑자기 전체 지역에 대규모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인도 여름철의 극심한 전력 부족으로 인해 송전망이 완전히 마비된 거예요. 평소에도 하루에 서너 번씩 정전이 되곤 했지만 이번에는 규모가 달랐습니다. 언제까지 전기가 안 올까요? 임시학교 관리인에게 물어보니 답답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어요. 작년에도 이런 적이 있었는데 3일 동안 안 왔어요. 3일이라니 선풍기는 물론이고 물 펌프까지 멈춰버린 상황에서 어떻게 견뎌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게다가 그날 기온은 47도까지 올라가 있었어요. 아이들이 하나둘씩 임시학교로 모여들기 시작했는데 실내 온도는 순식간에 50도 가까이 올라갔어요. 창문을 모두 열어놨지만 바람 한 점 없는 찜통 같은 더위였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들도 괜찮아요, 재미있어요 하며 웃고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심각해졌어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고 숨이 가빠지기 시작했거든요. 가장 어린 5살짜리 아누가 먼저 이상 증세를 보였습니다. 소피 선생님, 머리가 너무 아파요. 괜찮아, 아누야. 선생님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하지만 제 목소리도 떨리고 있었어요.
아누 얼굴이 점점 창백해지고 있었거든요. 급히 남은 생수를 가져와서 아누의 이마에 찬 수건을 올려줬습니다. 그때 프리아가 갑자기 비틀거리더니 쓰러질 뻔했어요. 저는 급히 프리아를 부축하며 그늘진 곳으로 옮겼습니다. 다른 아이들도 하나둘씩 탈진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대로는 정말 큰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저는 마지막 수단으로 제가 가져온 생수병들을 모두 꺼냈어요. 그리고 제 옷을 찢어서 물에 적신 다음 아이들의 목과 이마를 계속 닦아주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도 힘든데 우리 때문에 고생하시네요. 의식이 흐릿한 상태에서도 라비가 저를 걱정해 주었어요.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제가 이 아이들을 지켜주려고 왔는데 정작 위험한 순간에는 아무것도 제대로 해줄 수 없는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손으로 직접 부채질을 해주고 물을 조금씩 먹여주고 계속 말을 걸어서 의식을 잃지 않도록 했습니다. 프리야, 일어나. 선생님이랑 같이 노래 부르자. 라비야, 어제 배운 영어 단어 기억나지? 2시간 정도 지났을 때 프리야 할머니가 급히 달려왔어요. 동네에서 정전 소식을 듣고 아이들이 걱정되어 온 거였죠. 소피, 아이들은 괜찮아요? 할머니가 저와 아이들의 모습을 보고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제 옷은 땀과 물로 흠뻑 젖어 있었고 아이들은 제 품에서 하나씩 기대어 쉬고 있었거든요. 외국인인데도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지켜줘서 고마워요. 할머니의 떨리는 목소리를 들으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가족이란 혈연이나 국적이 아니라 마음으로 연결되는 것이라는 걸 말이에요. 그 정전 사건 이후로 제 몸은 완전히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사흘 동안 고열에 시달렸고 뭄바이의 사립병원에서는 심각한 탈수와 열사병으로 인한 신체 손상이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의사는 더 이상 이런 환경에 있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결국 저는 어쩔 수 없이 봉사활동을 중단하고 캐나다로 돌아가야 했어요. 아이들과 작별 인사를 할 때는 정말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소피 선생님, 꼭 다시 와줘요. 우리 선생님 잊지 않을 거예요. 건강해지면 돌아와 주세요. 아이들의 눈물 어린 얼굴을 보며 저도 울지 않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확실한 약속은 할 수 없었습니다. 다시 돌아올 수 있을지 확신이 없었거든요. 캐나다로 돌아온 후 몇 달 동안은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늘 인도의 아이들이 그리웠어요. 과연 잘 지내고 있을까? 또 다른 정전 사태는 없었을까 하고 걱정이 되었죠. 그러던 중 뜻밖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대학교 국제교류 프로그램에서 한국으로 교환교사를 파견하는 프로그램에 선발된 거예요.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또다시 아시아의 무더위를 겪어야 한다는 생각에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한국의 여름 기후를 조사해보니 인도만큼 극심하지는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새로운 곳에서 다시 시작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듬해 여름 저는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시내로 이동하는 동안 느낀 첫인상은 놀라움이었어요. 분명히 35도가 넘는 폭염이었는데도 사람들이 인도에서처럼 절망적이지 않았거든요. 지하철역에 들어서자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반겨주었고 곳곳에 무더위 쉼터라는 안내판이 붙어 있었어요. 인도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체계적인 더위 대비 시설이었습니다. 정말 다른 세상이네요. 혼자 중얼거리며 감탄했습니다. 같은 아시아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다니요. 제가 근무하게 된 서울의 한 초등학교에 첫 출근을 했을 때 더욱 놀랐습니다. 모든 교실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었고 급식실에서는 아이들이 삼계탕을 먹으며 시원하다라고 말하고 있었거든요. 삼계탕이 시원하다고요? 동료 교사인 김 선생님에게 물어보니 웃으며 설명해 주었어요. 더운 여름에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 오히려 몸이 시원해져요. 이열치열이라고 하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인도에서는 더위와 싸우려고만 했는데 한국에서는 더위를 받아들이고 함께 살아가는 지혜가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여기서는 폭염을 혼자 견디는 게 아니라 함께 견디는 문화가 있구나. 동네를 둘러보니 정말 그랬어요. 경로당, 주민센터, 도서관마다 무더위 쉼터가 마련되어 있었고 독거노인들을 위한 안부 확인 시스템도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한국에서의 첫 여름을 보내며 저는 매일매일 새로운 것들을 배웠습니다. 아이들은 점심시간마다 시원한 냉면을 먹으며 즐거워했고 어른들은 삼복더위에 보신탕과 삼계탕으로 기력을 보충했어요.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사회 전체가 더위에 대비하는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갖춰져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아침마다 학교에 출근하면서 동네를 관찰하게 되었는데 정말 감동적인 광경들을 많이 목격했어요. 주민센터에서는 독거 어르신들께 안부 전화를 드리고 경로당에서는 할머니들이 시원한 차를 나누어 마시며 서로를 챙기고 계셨죠. 정말 체계적이에요. 동료 선생님들에게 제 소감을 털어놓으니 다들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어요. 더위는 혼자 견디는 게 아니라 다 함께 이겨내는 거잖아요. 사회가 함께 책임져야 하는 문제죠. 그 말들을 들으며 인도에서의 경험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저 혼자 더위와 싸우려고 했을 때는 절망적이었지만 아이들과 함께 견뎠을 때는 그래도 버틸만 했거든요. 한국은 그런 연대의 정신이 사회 시스템으로 발전한 것 같았어요. 여름이 끝나갈 무렵 저는 캐나다에 계신 어머니께 긴 편지를 썼습니다. 그동안의 경험과 깨달음을 정리하고 싶었거든요. 사랑하는 엄마에게. 엄마, 안녕하세요. 한국에서의 첫 여름을 보내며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인도에서는 더위 때문에 고생만 했었는데 한국에서는 더위와 함께 살아가는 지혜를 배웠어요.
인도에서 배운 것은 고통이었고 한국에서 배운 것은 연대였습니다. 혼자서는 견딜 수 없는 시련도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다는 걸 깨달았죠. 무엇보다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이 가장 뜨거운 여름도 이겨낼 수 있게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더위는 단순한 기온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편지를 쓰고 나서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한국 아이들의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쉬는 시간에 서로 부채질을 해주고 시원한 물을 나눠 마시며 그늘에서 함께 놀고 있는 모습이 인도의 프리아와 라비, 아루니의 모습과 똑같았어요. 선생님, 우리도 시원한 물 드릴까요? 7살짜리 민준이가 저에게 차가운 물컵을 건네주었습니다. 그 순간 인도의 아이들이 저를 걱정해주던 모습이 겹쳐 보였어요. 고마워, 민준아. 물을 마시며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비록 나라는 다르지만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은 어디서나 같다는 것을 느꼈거든요. 그날 오후 저는 인도의 프리아 할머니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동안 연락을 못했던 것이 미안했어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잘 지내고 있어요. 프리아와 다른 아이들은 어떻게 지내나요? 저는 여기서 새로운 것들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언젠가 기회가 되면 한국의 무더위 쉼터 시스템을 인도에도 소개하고 싶어요. 답장은 며칠 후에 왔습니다. 소피, 정말 반가워요. 프리아는 이제 중학생이 되었고 영어를 정말 잘해요. 라비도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모두 소피를 그리워하고 있답니다. 그 메시지를 읽으며 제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으로는 여전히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꼈거든요. 저는 한국에서 진정한 연대의 의미를 배웠습니다. 혼자서는 이겨낼 수 없는 시련도 사회가 함께 나서면 극복할 수 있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따뜻한 배려가 가장 혹독한 시련도 견딜 수 있게 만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제 저에게 여름은 더 이상 두려운 계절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죠.